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에 분양이 계획되어 있는 계양1구역 재개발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위치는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 765번지 1원에 위치하고 지하 2층에서 지상 34층, 15개 동, 총 2371세대 중 일반 분양은 835세대이고 단지명은 계양 힐스테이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급할 면적별 세대수입니다. 입지로는 인천 지하철 1호선 작전역까지 가까운 동의 경우 걸어서 100m 이내 거리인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불어 3기 신도시를 비롯한 전국 5곳이 슈퍼 간설 급행버스 체계 사업 지역으로 선정되었는데 인천광역시도 그중 하나이며 인천 지하철 1호선뿐만 아니라 서울역, 강남, 사당역 등 광역버스며 청라에서 출발해 서울 화곡역까지 가는 BRT가 지나는 등 주요 노선들이 계양 1구역 앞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을 통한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한 요지에 있으며 단지 뒤로는 계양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서울 지하철 2호선 청라 연장 사업이 통과된다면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아주 좋아질 전망이며 계양 신도시와 인접해 있는 등 단지 규모와 입지 면에서도 아주 좋아 일반 분양 경쟁률이 대단할 것 같습니다. 계양 1구역 조합원 평균 분양가는 전용 59 기준 3억 500만원, 평당 1220만원, 전용 84는 3억 9,300만원, 평당 1,155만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조합원 입주권 프리미엄은 약 1억 2천만원에서 2억 3천만원 정도로 알려져 있고 이 지역은 6.17 부동산 규제로 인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경되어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입니다. 일반 평균 예상 분양가는 평당 1,500만원대로 전용 면적 59 기준 3억 8천만원으로 평당 1,520만원, 전용 84는 5억 1천만원, 평당 1,500만원으로 업계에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계양 1구역 재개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림하우스였습니다.